전 세계적으로 테크놀로지가 신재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시대의 흐름을 역행하는 것도 안 맞다. 기존의 주력 산업이 충분히 신규 산업을 살릴 수 있을 만큼 자기의 생명을 유지하면서 돈을 벌어다 줘야지 되고, 그 돈을 공공부분이 민간과 함께 현명하게 사용해서 혁신 산업을 만들어내야 되는 이 순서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순서로 좀 말하면 원천기술 확보, 그 다음에 산업 경쟁력, 그 다음에 보급, 이런 순서로 가야 되는데, 탄소 중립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여야가 합의하고 또 국민적 합의를 하면서 보급 중심 원천기술을 확보하는 노력을 하면서 가는 그런 어떤 그런 큰 긴 전략을 가지고 해야 되고.
한 번도 탄소 중립을 생각하고 만든 기술이 별로 없습니다. 모든 기술이 모두 효율성 중심입니다. 그런 기술들을 몽땅 다 이제 탄소 배출하지 않는 기술을 바꾸는 거를 우리가 연구도 해야 되고, 이제까지 나온 것을 모아서 가르치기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제까지 전 세계에서 시도한 데가 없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시도가 될 거고요. 탄소 중립 관련, 기술 관련입니다. 처음 첫 번째 교재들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는 게 꿈입니다.
태양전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석에너지를 어떻게든 대체해야 되는 그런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가장 중요한 중추가 될 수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페롭스카이트는 차세대 태양전지 물질로 아마 가장 각광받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10년 동안 굉장히 많이 연구되었고, 특히 유니스트가 페롭스카이트 태양전지는 세계 최고다 하는 걸 좀 과감하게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요. 페롭스카이트 태양전지는 이제 스스로 전기 에너지를 발생할 수 있지만, 이게 아마 수소를 전환시키는 굉장히 좋은 신재생 에너지의 이게 직접적인 그런 에너지 전달자가 될 수 있을 거거든요.
세계 트렌드를 보면 해상풍력이 19년도까지는 한 29기가 정도를 했고요. 한 30년까지는 177기가를 했는데 최근 제가 봤을 때는 197기가 정도 한다고 되어 있고, 그 시기 지금은 태동기지만 어느 순간 발전할 때는 급속도로 발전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특허 같은 경우는 사용 가능한 특허를 한 나열해 보니 지금 한국이 3건이었는데 21년에 저희들이 3건을 더 추가해서 저희들이 포함한 6개, 그럼 전 세계적으로도 기술이 나쁘지 않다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남아있는 것은 결국 저장의 단연 기술. 하루에 3%씩 날아가는 수소를 하루에 어떻게 0.3%까지 줄일 것이냐가 우리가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기술이고, 우리가 재생에너지만 가지고서는 탈탄소화를 할 수가 없고, 우리의 산업 구조 자체가 바뀌지 않는 이상 결국은 탈탄소화를 위한 수소가 필요하면, 그럼 이러한 것들을 사실은 우리가 모두 합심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아직까지 수소라는 것은 일부 사람들의 영역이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인식을 바꾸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스트에 이제 재학 중인 석박 2년차 송태희라고 합니다. 우선 굉장히 뜻깊은 강연이었고요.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은 정말 그린 에너지의 그린화를 위한 길은 굉장히 멀구나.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지, 연구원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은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했고요. 또 연구원으로서가 아니라 또 개개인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뭔지도 한번 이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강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스트 에너지화학공학과 김종범 대학원생입니다. 이런 한 분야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을 때 이게 연구계 산업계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고 지금 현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알고 싶었는데 이렇게 자리가 마련이 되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었고 지금 어떻게 연구가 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알게 되어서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